네, 안녕하십니까. 조희전 작가입니다. 네, 오늘은 4월 17일 목요일 저녁입니다. 네, 또 개운한 마음으로 한번 백만장자 시크릿이라는 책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이 책을 읽는 거는 물론 저 자신이 백만장자가 되기 위함이고 또 반드시 그렇게 될 것입니다. 반드시 백만장자가 되어서 제가 하고 싶은 일들을 하면서 더 큰 돈을 벌어들이고 더 많은 자유의 시간을 통해서 인생을 누리면서 살 것입니다. 네, 저는 이 목표를 꼭 이룰 거고요. 그래서 이 책을 열심히 읽고 있습니다. 하루 16시간씩 일할 수 있겠는가? 부자들은 그렇게 한다. 주말을 반납하고 일주일 내내 일하겠는가? 가족이나 친구들과의 만남을 희생하고 여가생활과 취미를 포기해도 괜찮겠는가? 부자들은 그렇게 한다. 확실한 보장이 없어도 시간, 에너지와 초기 자본을 모험에 걸 수 있는가? 부자들은 그렇게 한다. 부자들은 필요한 일을 뭐든 다 할 자세로 헌신한다. 재밌는 거는 당신이 헌신할 때 우주도 당신에게 힘을 보태주려고 최선을 다한다는 점이다. 자신을 확실하게 내주며 헌신할 때 하늘도 움직인다는 것이다. 헌신하겠다는 굳은 각오로부터 모든 사건의 흐름이 시작된다. 그 전에 먼저 당신이 헌신해야 된다. 네, 저는 반드시 경제적 자유를 이룰 것이고 어마어마한 돈을 벌어들여가지고 힘든 사람들을 도우면서 그렇게 살 것입니다. 아직 제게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1시간 1분 1초도 낭비하지 않고 전념하여서 꼭 큰 부를 이루고 크게 성공하여서 제가 하고 싶은 일들을 하면서 자유롭게 살 것입니다. 네, 여러분도 그런 삶을 사시기 바라겠습니다. 나는 부자가 되어 베푸는 삶을 살겠다. 나 조희전은 지금부터 2030년까지 백만장자가 되기 위해 헌신하겠다. 이렇게 써놔봤고요. 또 크게 생각하니까 모든 게 달라지더군요. 당신의 가치를 얼마나 많은 시장에 전달하는가 하는 부분이다. 당연히 있다. <laughs> 당신이 지금 이때 이 땅에 바로 여기에 있는 이유가 분명 있을 것이고 그 사명을 더하기 위해 노력해야 할 의무가 있다. 우리 삶의 목적은 이 세대와 후세대에게 가치를 더하는 것이다. 혼자만 간직할 게 아니라 남에게 활용하고 나눠주어야 한다. 조사에 의하면 제일 행복한 사람들은 타고난 능력을 최대한 활용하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수천 명이든 수백만 명이든 좀 더 많은 사람을 돕겠다고 결정하라. 돕는 사람이 많아질수록 더 많은 부산물이 따른다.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 태어났어요. 크게 생각하자. 가슴에 손을 얹고 말하자. 수천, 수만 명에게 기여하는 사람이 되겠다. 자신의 타고난 재능을 생각하여 적어라. 어려서부터 늘 잘했던 일들이 그 예가 될 것이다. 이 재능을 당신의 인생과 직업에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과 분야를 적어라. 지금 하는 일이나 사업상 관련된 사람보다 10배 많은 사람들을 끌어들일 수 있는 방법을 적어라. 10배나 더 많은 사람들을 어떻게 내 일에, 내 사업에 끌어들일 것인가. 참 중요한 전략이 아닌가 싶습니다. 부자들은 기회를 본다. 부자는 앞으로 다가올 성장을 본다. 부자들은 보상에 집중한다. 내가 잘 되게 만들 거니까 잘 될 것이다 라는 마인드로 행동한다. 부자들은 끊임없이 기회를 바라보기 때문에 기꺼이 위험을 감수한다. 상황이 최악으로 치닫더라도 언제나 자기가 들인 돈은 되찾을 수 있다고 믿는다. 행운을 포함하여 가치 있는 것은 모두 다 당신이 행동하지 않는 한 찾아오지 않는다는 것이다. 경제적으로 성공하려면 어떤 식으로든 행동해야 한다. 뭔가를 사거나 무언가를 시작해야 한다. 우주의 원칙에 따라 집중하는 곳이 커지기 마련이다. 목표를 향해 꾸준히 전진하라. 목표를 생각하고 행동하는데 시간과 에너지를 써라. 부자가 되려면 돈을 벌고 관리하고 투자하는 데 관심을 기울여라. 1000권의 책을 읽고 성공 강의를 100번 들었더라도 사실 이 말이 요점이다. 명심하라. 당신의 시선이 가 있는 곳이 커지게 되어 있다. 당신이 원하는 분야 직종으로 일단 들어가라는 뜻이다. 복도로 들어가라. 당신에게 어떤 문이 열릴지 모른다. 행동하는 것이 행동하지 않는 것보다 낫다. 부자들은 기회를 보고 뛰어들어 더 부자가 된다. 지금 있는 곳에서 지금 가지고 있는 것으로 지금 시작하라. 낙관적인 자세를 연습하라. 갖지 못한 것 말고 갖고 있는 것을 생각하라. 당신의 삶에 감사할 일을 10가지 적어 큰 소리로 읽어보자. 앞으로 한 달 동안 아침마다 그것을 읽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부자가 되기 위해 완벽해질 필요는 없다. 얼른 생산적인 생각에 집중하라. 제게 꼭 필요한 그런 문장인 것 같습니다. 부정적이고 소모적인 생각에 집착할 것이 아니라 의미 없는 감정 다툼을 할 게 아니라 생산적인 생각에 집중해서 보다 생산성을 키워서 빨리 더 큰 부를 이뤄서 이 지옥 같은 현실에서 벗어나야겠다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저는 반드시 벗어날 것이고 벗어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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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벗어나서 저 자신이 원하는 삶을 반드시 살 것입니다. 네. 세미나에 대해 자주 언급하더라도 이해해 주길 바란다. 그 많은 사람들의 삶에 경이로운 변화가 일어난 것을 직접 목격하지 않았다면 이렇게 확고하게 말하지 못할 것이다. 나는 당신이 부자가 되어야 한다고, 부자가 되는 것이 의무라고 강조합니다. 정직하게 돈을 버는 것이 복음을 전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부자가 되는 사람은 이 사회에 가장 정직한 사람일 수 있습니다. 미국의 부자 100명 중에서 98명은 정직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부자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돈의 신뢰를 받습니다. 돈은 힘입니다. 그것을 갖겠다는 합리적인 야망을 품어야 합니다. 부자가 되는데 필요한 자질 중에서 제일 우위에 있는 것이 신뢰받는 인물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당신은 당신을 믿는 사람들에게 신뢰를 지켜나가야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두말할 필요 없이 부자를 탐욕스러운 속물로 생각했던 나의 믿음은 완전히 사라졌다. 이제는 그 반대라는 것을 안다. 내가 겪어본 부자들은 모두 좋은 사람들이었다. 베풀 줄도 안다. 부자들을 욕하는 대신에 감탄하는 훈련을 하라. 부자를 축복하고 사랑하는 훈련을 하라. 그것이 무의식에 배어들면 당신이 부자가 되었을 때 다른 사람들도 당신에게 감탄하고 축복하고 사랑할 것이라고 확신할 수 있다. 내가 원하는 것을 축복하라. 그 차를 축복하라. 그 사람을 축복하라. 따뜻한 가정을 지닌 사람을 보거든 그 사람과 그 가정을 축복하라. 몸매 좋은 사람을 보거든 그 사람과 그 몸에 축복하라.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부자는 자기보다 먼저 성공한 사람들에게 감사한다. 부자가 되기 위해 성공하기 위해 제일 쉽고 빠른 방법은 머니게임에 탁월한 부자들의 게임 방식을 배우는 것이다. 당신은 그저 당신의 삶이 더 나아질 수 있도록 배운 지식을 활용하면 된다. 그들에게 보여주어라. 성공하라. 행복해져라. 어쩌면 그들이 문제를 깨닫고 따라하고 싶어질지 모른다. 에너지는 전염성이다. 빛이 강해지면 어둠은 약해진다. 당신이 잘 되면 된다. 그들이 우물쭈물 비결을 물어오거든 그때 그들에게 말해주어라. 차분하고 평화롭고 집중하는 상태에서 당신이 원하는 것을 분명히 하라. 에너지는 전염성이 있다. 그래서 함께 어울리는 사람, 함께 시간을 보내는 사람을 신중하게 골라야 하는 것이다. 부자들은 단순히 골프를 치기 위해 컨트리클럽에 가는 게 아니라 다른 성공한 부자들을 만나러 간다. 무엇을 아느냐가 아니라 누구를 아느냐가 관건이다. 나는 언제나 성공한 사람, 긍정적인 사람과 어울린다.
네, 여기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시간은 우리 세이노의 가르침, 세이노 돈만 한다고 그렇게 제가 조금 무시했는데, 무시한 게 아니고 조금 안 좋게 봤는데, 지금은 존경스럽습니다. 네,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자신이 원하는 삶을 가꾸고 또 자신이 원하는 삶을 원하는 대로 살아간다는 게 얼마나 깊은 노력과 그런 행운 또는 그런 사고방식이 필요했던가를 생각하면 이 사람이 수백억 부자가 된 게 단지 그냥 행운 때문만은 아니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사람같이 빨리 부의 영역에서 커져가지고 더 이상 직장에서 시달리는 일 없이 행복하고 자유롭게 살고 싶습니다. 사실 사람들이 좋아하는 일을 하라고 한다. 좋아하는 취미가 직업이 되어 먹고 살 수 있게 된 사람들은 그래서 행복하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무소유를 즐길 각오가 되어 있어야 한다. 대다수는 가난한 예술가들처럼 좋아하는 일을 하는 것에 만족하며 사는 것으로 행복을 추구해야 한다. 특히 경제적 가치가 약한 분야에서는 1등이 아닌 2등이나 3등은 대부분 형편없는 대우를 받는다. 다른 길에 일을 통해 경제적 여유를 마련한 뒤 그 돈으로 좋아하는 것을 하는 것이다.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이 택하는 길은 바로 이 길이다. 이렇게 생업을 영위하면서 거기서 얻은 자금으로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시작하다가 전문가의 경지에 다다르는 사람들은 한두 명이 아니다. 때로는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나중에 하기 위해 일단은 먼저 돈부터 악착같이 모으는 사람들도 있다. 배수아의 소설 나는 이제 네가 지겨워에서 여주인공이 그런 경우다. 그녀는 33세 독신이고 죽도록 성실한 직장인이다. 동물원 산책을 좋아하고 아프리카로 가서 야생동물을 돌보는 게 꿈이기에 직장에서의 모든 것이 괴롭지만 월급을 모아가며 저녁마다 수의사 공부를 한다. 참 이런 사람들 많은 것 같습니다. 직장일이 괴롭지만 직장일을 하면서 또 다른 미래를 준비한다거나 시험을 준비한다거나 또 투잡을 뛴다거나 하는 분들 모두 존경스럽고 또 자기 삶을 열심히 살아가는 모습이 배울 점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네. 좋아하는 일에서 천재적 재능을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면 이 사회에서 대가를 주는 일을 찾아 하고 그 대가를 받아 좋아하는 일을 하는 것이 세 번째 길을 택하는 것이 현명하지 않을까. 돈부터 벌라는 말이다. 그저 돈 많이 버는 일이면 되었다.
좋아하는 일을 하는 것이다. 아직 그런 일을 찾지 못했다면 계속 찾아라 라고 하였다. 좋아하는 일을 하면 노동이 사라지고 능력과 성공, 행복, 부가 전부 기하급수적으로 커진다는 서사다. 그럭저럭 괜찮은 일을 하라. 좋아한다고 선택하지 말고 같은 것을 좋아하는 사람들보다 훨씬 더 잘할 자신이 있을 때 비로소 그 좋아하는 것을 선택하여라. 배고픈 사람이 먹었을 때만 맛있는 음식으로는 결코 성공할 수 없다. 먹는 장사를 하려면 가난하고 배고픈 자들의 입에 맛있는 음식을 만들지도 말고 팔지도 말아라. 배부른 부자들이 먹었을 때 맛있다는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음식을 미리미리 준비한 뒤에 개업하여야 한다. 당신 자신의 몸을 24시간 굴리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다. 그래야 주변의 경쟁자들을 따돌릴 수 있다. 고객이 원하는 것에만 집중한다면 소문은 반드시 나게 되어 있다. 물론 그 소문이라는 것이 하루아침에 생기는 것은 절대 아니다. 시간이 걸린다. 때문에 무슨 사업이건 장사이건 간에 1, 2년 동안은 이를 악물고 고생할 각오를 해야 한다. 개업 이전에 준비가 철저함은 너무나도 중요한 사실이다. 고객의 입장에서 생각해야 한다. 고객 한 명 한 명이 너무나 중요함은 말할 나위 없다. 단 한 명의 고객도 소홀히 하지 말라. 그렇게 하다 보면 고객들이 신뢰를 하게 된다. 그리고 이어서 손님이 줄을 선다. 어느 장사이건 사업이건 사전 준비를 철저히 하여야 하며 초기에는 당신이 북도 치고 장구도 치고 노래도 하고 춤도 출 생각을 가져야만 성공한다. 자유시간, 휴식시간, 그럴 시간이 없이 해야만 하는 것이 장사고 사업이니까 말이다. 고객이 왜 당신에게 돈을 지불하는지를 정확히 알아라. 고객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만을 생각하고 그것을 어떻게 하여야 충족할 수 있는지만을 연구하여라. 늦어도 3년째부터는 돈이 쌓일 것이다. 절대로 이득은 판매가 마이너스 원가가 아님을 명심해라. 이득은 고객의 신뢰도 곱하기 고객 수임을 결코 잊지 말아라. 첫째, 폼 잡으려고 하지 말라. 어쨌든 내 방의 벽을 투명 유리로 만들고 직원들이 나를 볼 수 있게 한 시절도 10년 이상 된다. 나는 소파보다는 회의용 탁자를 더 선호한다. 당신도 사업을 구상한다면 그런 자세로 해라. 내가 수없이 강조하는 것이지만 준비가 철저하여야 한다. 미국에 가서 세탁소를 하려고 한다고 했을 때 내가 준 조언은 지금 당장 우리나라 세탁소에 가서 인부로 일하라는 것이었다. 그게 사업이건 장사건 처음에 가져야 할 자세이기 때문이다. 언젠가는 직원을 어쩔 수 없이 채용하여야 한다. 하지만 장사이건 사업이건 간에 혼자서 북치고 장구치고 하는 데는 한계가 있게 마련이다. 어쨌든 내가 사업 초기에 취하였던 원칙은 대강 아무나 뽑는 것이었다.
어떤 사람이 일을 잘하느냐 못하느냐 하는 것은 실제로 그 사람에게 일을 시켜보기 전까지는 전혀 가늠하기 어렵다. 직원이 자라난 가정환경은 매우 중요하다. 문제가 되는 가정환경은 집안이 콩가루거나 이혼 가정이 절대 아니고 오히려 넉넉한 가정에서 남부럽지 않은 환경 속에서 귀하게 자라 일하는 근성이 없는 경우이다. 사장 가족과 직원들 가족이 서로 상대방 부엌 숟가락 개수도 알 정도가 되어야 인사관리가 순조로운 법이다. 네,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장만 더 읽을까요? 수익을 더 많이 창출하는 것뿐이다. 광고보다 더 강력한 무기는 입소문이라는 것을 믿어라. 네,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백만장자 시크릿과 세이노의 가르침을 읽어보았습니다. 네, 제가 어려움이 있지만 어쩔 수 없지 않겠습니까? 이걸 다 버리고 어디 가서 홍길도에 무인도처럼, 홍길도 무인도가 뭐죠? 율도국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어디 어느 곳에, 어디 세상 어느 곳에 율도국 같은 게 있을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느 사회나 갈등과 문제는 있는 법이고, 다만 좀 재물적으로도 풍요로워지고 싶고, 조금 저는 좀 제가 원하는 일을 하면서 그렇게 살아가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쩔 수 없이 직장을 병행하고 있지만 앞으로는 제가 원하는 것만 하면서 그렇게 살아가고 싶습니다. 시간이 아깝잖아요. 한 번뿐인 인생인데 누가 일하라고 시킨 것도 아니고 제가 그렇게 살 필요는 없지 않습니까? 그리고 저한테는 부양해야 할 무슨 아내라든지 자녀들도 없고 저 자신의 마음대로 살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는 또 저 자신의 꿈을 찾아서 또 열심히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자신의 꿈을 찾는 하루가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목요일 힘든 날 잘 버티셨고요. 내일 금요일만 지나면 또 주말입니다. 주말 행복하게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